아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하오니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의 잠자는 영혼이 깨어나게 도와 주옵시고 병든 심령이 치유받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예비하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 성경의 제일 앞부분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의 책을 두고 모세 오경이라 이야기를 하는데, 누가 썼는가? 누가 썼을까요? 모세가 썼기 때문에 모세 오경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언제 사람인가 하면은 비씨 한 천오백 년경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어떻게 천지 창조에 관한 말씀을 소상하게 눈으로 보듯 기록할 수가 있었을까? 어떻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이 탄생되게 되었고 오늘의 우리가 이르렀는지 어떻게 그렇게 소상하게 정확하게 알 수가 있을까? 이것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은 성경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한 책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성령의 감동 감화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함에 있어서 전혀 오류가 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세 오경 백팔십칠 장 가운데 마지막 부분에 와서 모세의 죽음에 관한 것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세는 태어나서 석 달 만에 강에 버려졌습니다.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버려졌습니다마는 구사일생으로 다시금 살아나게 됩니다. 살아난 것만이 아니라 아예 바로의 궁정에 들어가서 사십 년 동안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 가장 비극적인 자리에서 가장 복된 자리로 하루아침에 그의 신분이 완전히 변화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그가 바로의 미움을 사게 되었고 사형의 위협을 느끼고 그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가서 사십 년 동안 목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왕궁에서 하루아침에 남의 집에 양이나 치는 가장 천한 직업 가운데 하나인 목자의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 년의 세월이 더 흘러 팔십 세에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게 되고 바로와 정면으로 맞서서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출애굽을 시켜내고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가나안 땅을 지척에 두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느보산에 오르게 만듭니다. 그리고 요단강만 건너가게 되면은 바로 보이게 되는 광활한 가나안 땅을 저 가나안 땅 너머에 있는 서해까지 전부 다 모세로 하여금 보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사십 년 동안 그 말 안 듣고 여호와 하나님을 열 번이라도 시험하고 원망 불평하고 자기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요단강만 건너가게 되면 그 땅을 차지하게 되니 오늘 이 모세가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곳에서 죽으라 라는 겁니다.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모세는 아직 힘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가 가나안 땅을 차지할 만한 비전도 있고 꿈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는 이제 사명이 다 했으니 이곳에서 죽으라. 성탄절날 오후에 유건종 선교사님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저 태안 쪽 아늑한 자락에 시골 동네에 교회 하나가 자그맣게 세워져 있는데 그곳에서 유건종 선교사님이 목회를 다시금 시작하고 계셨습니다. 성도가 일곱 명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도 전부 다 칠십 세가 넘으신 분들, 할머니 할아버지 일곱 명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함께 대화를 나누는 중에 선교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우간다에서 선교에 엄청난 꿈과 비전을 품고 삼만 평의 대지를 구입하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설립하고 선교센터를 짓고 그리고 우간다 선교를 위해 원대한 계획과 프로젝트를 가지고 설계하며 이루어가던 중에 그 목사님을 파송한 바울 선교회에서 이제 이 사역을 접고 필리핀 사역으로 가라. 그래서 필리핀 사역에 일 년 정도 몸담고 있다가 이제는 한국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한국으로 귀국을 하는 상황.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선교사님은 한국에 들어올 생각이 조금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을 파송한 바울 선교에서 그렇게 명이 떨어짐에 오늘 따르고 순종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간다에 어마어마한 비전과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마는 모든 꿈은 전부 다 후임에게 다 넘겨주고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오셨다라는 겁니다.
웬만하면은 그냥 나 못 갑니다. 내가 이십 년 동안 일구었는데 어디를 갑니까? 나는 이 우간다에 뼈를 묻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바울 선교에서 탈퇴하고 내가 새롭게 사역지를 만들어가면 됩니다. 그렇지만 바울 선교회 소속으로 파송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전부 다 내려놓고 오늘 한국으로 돌아오셨다. 그런데 그 유건종 선교사님의 그 아픈 마음이 이 모세만이야 하겠습니까? 인간적으로 볼 때 모세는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하나님께 삿대질을 하면서 아마 따지고 대항하고 못 죽습니다. 내가 왜 죽어야 됩니까? 반드시 저 가나안 땅을 내가 밟아라도 봐야겠습니다. 어거지를 쓸만도 합니다. 그렇지만 모세는 주인이 아니라 종이었습니다. 그를 이 땅에 파송하고 그를 애굽 땅에다가 파송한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모세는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 모압 땅에서 죽자 사람들은 이방 땅 모압 골짜기에다가 모세를 장례 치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내가 죽거든 내 해골이라도 유골이라도 나를 메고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 유언을 남겨서 그 유골을 지금 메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지나며 이곳까지 함께 왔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땅에 죽었어. 이방 땅, 그것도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원수와 같은 나라 모압 땅에 골짜기에 묻혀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덤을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 오늘까지 아는 이가 아무도 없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세 오경은 모세가 기록하였습니다마는 삼십이 장 이 부분은 여호수아가 후대에 기록을 하여 첨가시켰다. 신학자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기록할 그때까지 모세의 무덤을 아는 자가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왜 모세의 무덤을 아는 자가 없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금 그 모압 땅으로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스라엘과 모압은 완전 적대국이었기 때문에. 오늘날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돌아가셨는데 그 무덤이 저 북녘 땅 신의주 어디 한 골짜기에 있다. 그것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찾을래야 찾을 수 없고 가볼래야 가볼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더 중요한 것은 만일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모세의 무덤을 아는 자가 있다고 하면은 아마 그 무덤은 숭배의 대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만일 모압 사람들 가운데 그 무덤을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그 무덤은 파헤쳐지고 시신은 유기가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 무덤을 사람들로 하여금 아예 잊어버리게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세의 파란만장한 삶도 결국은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생도 속을 들여다보게 되면은 대부분이 다 이 모세와 같이 파란만장한 삶이라 그렇게 말씀을 드려 틀리지가 않을 것입니다. 살아오면서 죽을 고비를 한두 번 넘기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살아오면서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한 적이 한두 번쯤은 왜 없겠습니까? 살아오면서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 좌절하고 낙심하여 자살하고 싶은 충동을 느낄 만큼 고통과 괴로움의 때가 한두 번쯤은 왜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마치 애굽의 바로의 궁정으로, 다시금 미디안 광야로, 다시금 이스라엘 나라의 지도자로, 다시금 광야로 이곳저곳으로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 주님께서 모세와 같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이곳저곳으로 인도하시고 오늘 이 자리 주님의 교회까지 있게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왜 주님의 교회를 오게 되었는지 전혀 생각도 하지 않았던, 꿈에도 꾸지 않았던 주님의 교회를 내가 우연찮게 찾아오게 되었고 등록하고 함께 신앙생활을 하며 오늘날까지 지나온 분들이 대부분이 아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 다닐 때 지금 학생들, 뭐 청년들 말고 주님의 교회를 몰랐을 때 내가 이 다음에 신갈에 주님의 교회가 세워질 것인즉 주님의 교회를 찾아가서 내가 등록하여 교회를 섬기리라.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와서 보니까 주님의 교회가 너무나 좋고, 와서 보니까 주님의 교회가 너무나 좋고, 그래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고, 와서 보니까 이런 교회인 줄로 몰랐어. 내가 왜 주님의 교회로 왔던가 발을 뺄래야 뺄 수도 없고 맨날 찾아오고 심방하고 전화하니까 멀리 이사가기 전에는 옮길 수도 없고, 그래서 마지못해 나오는 사람들도 혹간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은 이 주님의 교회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셨고 오늘까지 내가 살아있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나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것이 하나 있다고 하면은 인생의 종착역입니다. 삶은 전부 다 파란만장하고 다 각양각색 다 틀릴지라도 모두가 한 길로 가야 하는데 그 한 길은 전부가 다 죽음의 길이라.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언제 내 인생의 종착역이 이르게 될는지 우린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내일 죽을지도 모르지만 오늘 우리는 그냥 행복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감사한 것은 이천십오 년도 마지막 주일까지 오늘 나로 하여금 호흡하게 만드시고 살아있게 하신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더 감사한 것은 내 신앙이 곤두박질치고 내 신앙이 바닥을 헤매고 내 신앙이 썩고 무너져서 주님을 떠나 이방인의 삶을 살지 않고 그래도 생명줄을 붙들고 그래도 주님을 붙들고 내 영혼이 살아보겠다고 몸부림을 치고 발버둥을 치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 실패하지 않고 오늘 싸워 승리하고 이 자리에까지 올라와 예배하는 주님의 교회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린 다 승리자인 줄로 믿습니다. 네. 내가 승리자가 아니라 나와 함께 싸워 이기시는 주님이 승리자이기에 오늘 나는 덤으로 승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도도 일월달 시작할 때 십이월 달이 올까? 사실 하루가 얼마나 깁니까? 하루가 길어요? 짧아요? 짧아요? 내가 여기서 하루 동안 이십사 시간 설교를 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길까요? 짧을까요? 그러면 도대체 집사님들은 뭐를 하기 때문에 하루가 짧아요? 사실 이십사 시간은 엄청나게 긴 시간입니다. 그런데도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하루가 후딱 지나가 버리고, 한 달이 엄청나게 길지만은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한 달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일 년이 엄청나게 길지만은 지나고 나서 보니까 엊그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것 같은데 내일 모레 또 송구영신 예배를 드려야 되고, 얼마나 얼마나 세월이 빨리 흘러가는지 몰라요. 모세가 백이십 세를 살았어요. 많이 살았어요? 짧게 살았어요? 남의 이야기라고 이렇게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모세에게 물어보십시오. 느보살에 있는 모세에게, 모세야 백이십 년 오래 살았지? 라고 얘기 한번 해보십시오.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 일 년만 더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애원하지 않겠습니까? 놀라운 것은 백이십 년을 살든 천이백 년을 살든 살고 난 사람들은 돌아보면은 금방 지나갔어요. 인생을 살고 난 다음에 뒤를 돌아보아, 하, 내가 너무너무 오래 살았다. 정말 길고 길다. 이러는 사람은 없습니다. 혹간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사실 자기를 속이는 사람들인 거예요. 오늘 돌아가십시오 라고 하게 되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떡해서 교회 돌릴 사람이 있습니까? 있으면 빨리 얘기하십시오. 제가 빨리 한번 떡 한번 더 먹게. 돌아보게 되면은 전부 다 금방 금방 백이십 년도 금방 지나가 버리고 말아요. 이 인생의 종착역에서 반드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몇 가지 있는데, 첫째, 죽는 그날까지 사명자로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 칠 절 말씀 보니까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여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이십 살이 되었는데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 오늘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왜 모세가 이랬을까요? 그에겐 사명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될 사명이 모세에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의 눈이 흐리고서야 갈 방향을 정할 수가 없습니다. 기력이 쇠하고서야 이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에게 눈이 흐리지 않게 하시고 기력이 쇠하지 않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사명을 짊어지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사명을 짊어지시고 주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건강을 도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모세와 같이 무덤을 너무 크게 쓰지 말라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은 다음에 무덤 크게 쓰는 것을 상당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무덤은 크게 써도 그 안에 있는 시신은 썩게 됩니다. 아무리 무덤은 호화롭게 써도 그 안에 있는 시신은 벌레 먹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무덤이 웅장해도 금은보화로 치장을 해놓았다 할지라도 그 안에 있는 시신은 결국 흙이 되어 사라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님만 나타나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자꾸 나타내려고 하지 마시란 말이에요. 비석을 거창하게 세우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죽고 난 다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구속한 주님만 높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소원이 되어야 하고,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소망이 되어야 하고, 저와 여러분들의 마지막 사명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나의 죽음을 애통해하는 사람들이 있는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가 죽었을 때 사람들이 며칠 동안 애곡했다고 말씀하고 있죠? 삼십 일 동안을 애곡했다. 사울 왕이 죽었을 때는 며칠 동안 애곡했을까요? 새벽 예배를 나와야 알죠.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을 애곡했다. 사울이 죽었을 때는 예의상 일주일을 울어준 겁니다. 그러나 모세가 죽었을 때는 애통하는 마음으로 삼십 일을 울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는 내가 죽은 뒤에 보면 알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죽은 다음에 과연 찾아와서 애통한 마음으로 눈물 흘리며 슬퍼해줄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이제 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 이천십오 년도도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뒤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후회의 눈물을 흘리는 자가 아니라 감사의 눈물을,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감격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뜨거운 신앙, 성숙한 신앙, 열정적인 신앙으로 우리의 삶을 잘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드시고 모세가 죽음같이 우리도 반드시 죽어야 할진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까 우리 인생을 돌아보시고 나아가서 하늘을 어떻게 마감할까 우리 인생을 돌아보시면서 우리 아버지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